자나자나 신나잖아. 술은 말아먹는 게 최고잖아.
사장님, 우리 왔어.
예, 형, 우리 같이 한.
어머, 어머, 어머! 이게 뭐예요?
아, 나 진짜 뿔겠네.
아니, 왜 보자마자 짜증이잖아. 내가 니네 사장이잖아.
사자 죽을 사자네, 죽을 사자. 아니, 믹싱주 맥키스 모르냐고요. 깻잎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요즘 맛있다고 난리가 났잖아. 어? 아, 그리고 그 술도 못 먹는 김민경도, 어? 다이어트 한다고 맥키스 요즘 밥 말아 먹는다니까, 여기다가? 그 정도야.
느낌 있는 믹싱주 맥키스 많은 거 제가 할게요. 느낌 아니까.
맥키스에 맥주를 섞으면 맥맥.
맥맥?
맥맥.
오렌지 주스를 섞으면 맥오.
매고?
맥오? 콜라를 섞으면 매코.
맥고?
아, 나 진짜 뿜겠네. 아, 요즘도 이런 거 모르는 사람이 있어? 다 알잖아.
근데 지금 혹시 랩한 거야?
어, 랩한 거야?
어, 너무 오그라들어, 어떡해.
어우, 랩 더럽게 못한다.
어, 오그라들어, 어떡해. 너무 오그라들어.
어우, 정말 쟤 어떻게 저렇게 못할 수가 있어.
어머, 지금 뭐 하는 거야, 진짜?
아이, 참나. 아니, 다른 헛소리 하지 말고 한잔 합시다. 예?
자,
자, 건배!
건배!
맥!
아,
아, 목 넘김이 왜 다른 줄 알아?
왜?
깻잎 한 장 차이거든?
와, 진짜 깻잎 한 장 차이가 이렇게 많이 차이 나나?
가만히 있어봐. 멋있게 할 거니까. 아, 저도 이제 믹싱주 맥키스 알 것 같아요. 이제 전부 맥키스에 섞어버리잖아!
소리 들어간다.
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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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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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.
쭉쭉쭉.
어, 정말.
끝났어요?
아, 끝났어?
아, 끝났어요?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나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잘, 잘한다. 야, 맛있어.
아니, 근데 요 같이 한번 먹어보세요.
아, 진짜.
지민이 여기 입 댄 걸로 이렇게.
아, 왜? <laughs>
야, 야, 야. 아니, 맥맥이 맛있어, 맥맥이.
아니, 근데 매고
아니.
아니, 아니, 아니.
진짜 맛있어. 괜찮아.
아니, 진짜로 뭐가 맛있나 봐. 봐, 줘봐, 줘봐. 니꺼 줘봐.
아, 내가 마음에 드는 감독님 드리면 안 돼? 내가
아니, 내가.
자, 오늘 김준호 씨가 맥키스 쏜답니다.
입대던 거.
오, 장소는 내가 정할 테니까.
내가? 아, 드셔보세요. 이거, 이거 진짜 맛있어.
근데 조금 높긴 한데 맛은 있어.
야, 지민이 거 잘 팔리네.
어, 아, 내가 입대던 대로 먹어.
지민이 거 잘 팔린다.
어머, 별꼴이야, 진짜. 저 남자 진짜.
플레이 믹스 맥키스.